오늘은 봄동 비빔밥 느낌이 나는 유러피안 쌈채소 비빔밥을 만들어 볼 겁니다. 우선 쌈채소 한 줌을 깨끗이 씻어서 적당한 크기로 볼에 잘라줘요. 다진 마늘 한 스푼, 다시마 간장 두 스푼 정도 넣었는데 이 간장은 염도가 낮아서 시장에서 산 짠 양조 간장도 한 스푼 넣어줬어요. 멸치액젓도 넣어주고 화이트 식초 일에서 이 스푼, 매실액도 넣어줍니다. 중간에 매실액이 잘 안 따져서 따뜻한 물로 뚜껑 부분을 녹여서 가져왔어요. 그 후에 고춧가루 뿌려주시고 깨도 갈아서 넣어주시면 훨씬 더 고소하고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맛을 한번 보시고 부족한 간은 취향껏 액젓으로 더해주시면 됩니다. 사골곰탕 베이스 만둣국이랑 비빔밥에 넣을 계란, 닭가슴살도 함께 구울 거예요. 후라이팬에 올리브유랑 버터 두르고 미리 어제 해동해놓은 닭가슴살을 넣어주세요. 잘 펼쳐서 닭가슴살에 고루고루 버터향이 벨 수 있도록 해주고 뒤에 냄비에 사골곰탕이랑 만두 네 알 정도 넣어줘요. 저는 토핑이 좀 허전한 것 같아서 집에 미리 냉동시켜놓은 차돌박이 같이 구워줬고요. 간은 참소스 있는 걸로 해줬습니다. 만둣국에 넣을 계란 세 알도 미리 풀어서 소금 간도 해놨고요. 집에 냉동새우도 있는 거 해동해서 같이 구워줬어요. 비빔밥에 넣을 계란도 하나 구워줍니다. 계란 세 알 푼 거는 모양과 부드러운 식감을 위해 만둣국에 넣을 때 젓지는 않았습니다. 집에 토치가 있으니까 토치질 좀 해서 불맛을 좀 내주고 토핑이나 국물에 부족한 간은 소금으로 해주었고 청양고추, 참치액 한 스푼, 멸치액젓으로 부족한 간 추가로 국물에 더 해줬어요. 오늘 하는 요리가 많아서 그런지 녹음이 쉽지 않습니다. 이 토핑은 이따 비빔밥에 넣을 겁니다. 전자레인지에 돌려준 즉석 귀리밥 두 개랑 후라이팬에 구운 각종 토핑들 싹 다 아까 만들어둔 양념쌈 채소볼에 넣어줍니다. 잘 섞어줄 동안 뒷정리는 계속 해주면 이따가 편해요. 이렇게 다이어트식 저녁이 완성되었습니다. 귀찮아서 예쁜 그릇에 잘 올려놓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맛은 있었어요.